안녕하세요. 국립완주문화재연구소 원상운 고분군 발굴조사팀 김태현입니다. 지금 원상운 고분군에서 마한 분부묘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단 우선 발굴 캠프에 온 학생들에게 원상운 고분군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함께 유적의 주변에서 지표조사를 통해서 유적에서 어떤 유물이 확인되고 분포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남은 캠프 기간 동안에는 일단 GPS나 광파기를 통해 구획하는 법, 그리고 유구를 실측하는 법, 그리고 드론이나 DSLR 카메라를 통해 유구나 유물 사진을 찍는 법 등 발굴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전반적인 작업들에 대해 실습을 할 계획입니다. 일단 현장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떤 작업들이 전반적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그 작업들을 좀 이해하고 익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고고학 길을 가는 사람으로 관심을 가지고 발굴 캠프에 참여해가지고 현장에 직접 와서 좀 배워가려는 마음가짐이 좀 너무 보기 좋았고요. 여기서 배워가는 것들이 진로에 있어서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비록 짧은 시간 동안 같이 있었지만 그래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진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편하게 대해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화이팅!
캠프 완주문화재연구소 상운리 유적에 참가를 하게 된 김기훈입니다.
현재 완주 상운리 고분군 3호분에서 출토된 옹관인데요. 이렇게 토기편을 다 접합을 하고 빈 공간을 CDK를 통해서 채워넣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학부 1, 2학년 동안 고고학을 배우면서 특히 호남 지역에서 좀 백제하고는 차별적인 문화를 가지고 성장을 했던 이 마한이라는 곳에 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하기에 고분이라는 것은 고분 하나를 볼 때 그 형태를 통해서 당시의 고분 축조 방식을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출토되는 부장 유물도 다양하고 전반적인 그 시대의 의례 문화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고분만큼 단일 유적에서 가장 많은 자료와 그 정보를 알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마한의 고분을 볼 수 있는 상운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발굴을 한다고 하면 그냥 막연하게 땅을 파는 이미지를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발굴도 체계적인 프로세스가 다 있는 것을 이론적으로 배운 상태에서 그 과정들을 한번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또한 그 인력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측량기기가 많이 사용된다고 배웠는데 이 기기들의 원리와 실제로 한번 사용을 해보는 기회를 가져보고 싶었습니다. 현장을 많이 갈 수는 없었지만 실내에서도 작업을 해야 할 것이 많고 그만큼 배울 점이 많았기 때문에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전반적으로 실무 작업을 한번 체험을 해보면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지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고 확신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까지 봤던 유물이라든지 어떠한 고고학적인 정보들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과정을 통해서 땅속에서 출토가 되고 그것이 어떻게 보존 처리를 하고 그 수습이 되는 과정을 거치는지 그걸 한번 실제로 보게 된 경험이 이런 과정을 거쳐야만 한다는 것이 고고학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이 고고학을 계속 공부를 할 때 이러한 정보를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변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2023 여름 발굴 캠프에 완주 상운리 원상운 고분군에 배정된 김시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현장 경험이 거의 없으니까 발굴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걸 경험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처음에 생각하기로는 오자마자 야외 현장에 나가서 하루 종일 땅을 파고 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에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계속 배운 게 유물 세척하고 유물 복원하고 이런 거였는데 여기도 현장이기 때문에 크게 아쉽진 않습니다. 여기 와서 경험해본 게 제가 앞으로 고고학 공부를 계속 하게 되면 어떤 일을 하게 될지 그런 거를 체험하게 된 거라고 생각해서 진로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laughs> 나중에 이런 일을 해보고 싶어요.
음. 음.
일주일 지내는 동안 굉장히 재밌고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고 다음 주 한 주도 열심히 해서 많이 배워가고 싶습니다. 우선 같이 지내는 언니 오빠들 되게 잘 해주시고 친해진 것 같아서 기쁘고 선생님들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완주문화재연구소에 완주 상운리 고분군 참여하게 된 안문용 학생이라고 합니다.
음. 네.
비가 와서 아쉬운 마음이 있기는 하지만 실내에서 유물 세척이라든가 유물 복원 혹은 유물에 대한 공부라던가 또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었나 싶지 않습니다.
음. 한번 잠깐만. 네.
첫날에는 유물을 고정하는 방법을 배웠다든가 그 세척한 그 유물들을 맞추는 작업들을 한번 해보았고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 비가 개가지고 지표조사를 해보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발굴 현장 경험이 없었어서 이번 완주소 발굴 캠프를 통해서 이론 수업과 현장에서 직접 하는 토기 맞추는 그런 과정들은 정말 천차만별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크게 깨달았어서 이번 토기 파편 맞추는 거라든가 지표조사라든가 그런 것들을 처음 해봤어서 세부 전공을 정할 때 마한에 좀 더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이 생각이 좀 더 깊게 들어서 진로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처음 오게 돼서 많은 것에 대한 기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실내 작업밖에 할 수 없어서 좀 아쉬운 마음은 있지만 다음 주에 비가 개서 현장에 가면 다양한 유물들을 수습도 해보고 지표조사도 제대로 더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하는 바람도 있고, 어쨌든 고고학이라는 학문이 땅속에서 과거의 이야기를 캐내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완주 상운리 고분군에 가서 유물 과거의 이야기의 파편들을 맞추는 일들을 다음 주에 하고 싶습니다.